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보다 자세한 문의는 밸런스게임편.
안녕하세요. 홍보 담당자 2명은 입장해 주세요. 홍보 담당자가 맞습니까?
네.
네.
시민분들의 질문들을 모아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화성시문화재단 홍보 담당자라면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소리 없는 댄스팀 공연 대 시끄러운 전시회 행사. 왜 선택하셨습니까?
댄스는 음악이 빠지면 제대로 느낄 수 없어요. 전시는 시각 중심이지 청각 중심은 아니니까요. 관람객이 많은 인기 전시회는 원래 시끄러운 거 아니겠어요?
댄서들의 움직임을 섬세하고 집중력 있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고요한 댄스.
더운 날 에어컨 안 나오는 공연장 진행 대 추운 날 야외에서 문화공연 진행.
더운 날 에어컨 안 나오는 공연은 불쾌한 기억뿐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저도요. 기대를 품고 온 관객분들께 그런 불쾌한 기억 남길 수 없어요. 추운 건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요?
귀 막고 연주회 관람하기 대 눈 감고 전시회 관람하기.
청각이 중요한 연주회지만 시각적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눈 감고 전시회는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한 예술가가 말했습니다. 나는 보기 위해 눈을 감는다. 고갱.
매일 기획해야 한다면 365일 똑같은 전시회 대 365일 매일 다른 전시회.
매일 다른 전시회로 다양한 예술을 접한다는 것은 능동적인 사고력을 키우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힘들더라도 매일 다른 전시회가 좋아요.
같은 것보단 다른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덮밥보단 백반.
MIH 스트릿 댄스팀 지원하기 대 MIH 관현악팀 지원하기.
관현악팀 지원해보겠어요. 악기하는 사람, 멋있다.
저는 몸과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홍보 담당자라면 어떤 문화행사를 선택할지 밸런스 게임을 해봤는데요. 저희의 선택이 정말 다르죠?
그만큼 가지각색 다양한 문화 콘텐츠들로 기획하고 있답니다. 어느 정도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시민분들의 다양한 질문에 답변드리기 위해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망간부.